90년대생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타투이스트님과 함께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어로우 소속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크루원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크루 이름이 어로우잖아요.
예.
그 어로우의 의미가 있을까요?
어로우의 의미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노래 앞글자를 따가지고 진행됐고, 빈지노의 Always Alike라는 노래 이제 ALAW 합쳐가지고 나온 노래입니다.
네. 이렇게 크루를 또 결성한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약간 크루라기보다는 이제 같은 공간을 이제 활용하는 의미인데, 그냥 혼자 그리는 것보다 같이 그리는 게 조금 더 창의적인 활동에 도움이 돼가지고 조금 그런 효과들이 있어요. 이렇게 같이 서로 얘기를 하면서 그린다든지 아니면은 제일 기본적인 거는 좀 외롭지 않게, 외롭지 않게 그림을 그리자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외롭지 않게 뭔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크루, 어로우라는 크루를 만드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요즘 그 타투에 대한 관심도 많이 생기면서 이 젊은 세대들에게는 타투에 대한 이런 관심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 타투라는 게 아무래도 조금 인식이 아직까지는 조금 긍정적이지 못한 부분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하실 때 결정하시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부모님들에게 뭐 허락을 구한다든지, 저희가 예전에 어릴 때는 이제 귀를 뚫을 때 부모님의 허락을 받듯이 타투할 때도 그렇게 허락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그런 의미에서 뭐 선타투 후뚜막이라는 용어가 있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런 용어에 대해서 이 작가님에 대한 생각은 또 어떠신가요?
그런 선타투 후뚜맛이라는 용어가 되게 많이 요즘에 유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되게 재밌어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타투는 미성년자는 일단은 안 해드리고 있거든요, 작업을.
네.
그리고 성인에 한해서 이제 허락이라기보다는 보통 그냥 하시고 나가지고 보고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맞아요.
선조치 후보고 같은 느낌으로, 예, 그런 식으로 제 손님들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타투를 내가 한번 전문적으로 해봐야겠다, 이 세계로 한번 뛰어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있을까요?
계기랄까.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모자도 만들고 가방도 만들고 브랜드 활동 좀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걸 구매하신 분들이 소모품이다 보니까 금방 쓰고 유행 지나면 그냥 안 쓰는 경우도 많고, 어느 의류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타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생 이렇게 남기도 하고, 이제 몸에 정말 오랜 시간 지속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좀 갈망이랄까, 버려질 수 없는 그래픽.
음, 네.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뭔가 사람들에게 영원히 뭔가 기억되게 해주고 싶고 영원히 조금 남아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에 있어서.
네, 맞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제 그림이 이 사람이 이제 정말 일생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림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만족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음,
그런 그림을 그리는 거에 대한.
어, 항상 작가님께서 새로운 디자인들을 이렇게 선보이실 텐데 그런 디자인에 대한 영감은 어디서 받으세요?
네.
뭐 저는 이제 영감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랑 대화에서 많이 받아요.
아,
오셔가지고 원하는 주제들이 아마 머릿속에 떠오르실 거예요. 이렇게 뭐 늑대라고 하시면 늑대, 호랑이면 호랑이 이렇게 여러 가지 막 떠오르는 건데 그거를 좀 캐치해서 바로 그려드립니다. 예, 그냥 클라이언트의 생각이 영감이고 주제이고 그런 생각으로.
음, 아, 오시는 사람들의 견해를 우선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작가님께서 조금 더 전문적인 견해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최종적인 하나의 작품을 만드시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두 명이서 같이 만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거를 조금 더 이쁘게 조금 더 다듬어서 그려주는 사람이고 결국에는 본인 몸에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하고 싶은 생각들로 해야 되니까.
아, 오로지 이 타투라는 것이 작가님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상호 합의하에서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어떻게 보면은 뭐 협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어떤 저는 이제 그냥 제가 그려둔 도안들을 그대로 받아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같이 만들어가는 느낌으로 피드백하면서 많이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작가님의 디자인 능력이 워낙 출중하시다 보니까 이런 능력을 혹시 뭐 재능 기부나 혹은 다른 쪽 일을 위해서 또 쓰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적이 있나요?
뭐 재능 기부까진 그렇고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전시를 이용해가지고 조금 더 일반인 분들한테 많이 다가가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타투 전시회 같은 걸 좀 해가지고 그냥 손님들이 지나가다가 그림 보러 오시고 그리고 같이 안에서 뭐 얘기를 좀 나눌 수 있고 그런 공간을 좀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좀 다가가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고 쉽게 풀어낸다? 뭐 이런 느낌이 맞는 것 같네요.
혹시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작가님이 이렇게 뭔가 저희가 살아가다 보면은 불가피한 사고로 상처를 외적인 부분으로 신체 부분에 상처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위한 뭔가 작업을 해주는 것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네.
혹시 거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어, 저도 개인적으로 받는 이렇게 문의 중에 상처 커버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보시면은 그분들한테는 그게 어떻게 보면 트라우마이고 어떻게 컴플렉스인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걸 좀 보완해주면서 되게 재미도 많이 느끼고 만족감도 많이 받습니다.
음, 아, 어떻게 보면 그런 일을 할 때 조금 더 보람을 느끼실 수도 있겠네요.
예, 아무래도 그냥 그림도 물론 보람이 느끼지만 이제 다른 사람의 어떤 뭐 트라우마나 컴플렉스적인 부분을 가려주는 느낌이 예, 그건 그거대로 되게 좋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이 작업 중에 작가님이 여태까지 작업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 혹은 손님이 있으시다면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그 구독자분들에게 근데 이게 기억에 남았던 손님들은 사실은 뭐 딱 한 분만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막 이렇게 많이 오시긴 하셨거든요.
네.
근데 본인의 개인적인 어떤 사상이나 철학을 담는 분들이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이걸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확신에 차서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 네. 네.
그런 부분이 대부분 좀 기억에 남기도 하고 만족감도 되게 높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딱 하고 싶은 거를 하러 왔다 이런 느낌?
오.
작가님이 이렇게 또 생각하시기에 이 90년대생들이 요즘 직업적으로나 이게 뭐 많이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돈이냐, 내가 좋아하는 일이냐, 이 사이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작가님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뭐 제가 막 어떻게 대단하게 뭔가를 한 적은 없는데 기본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주체적으로 하면서 돈을 벌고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내 거를 해서 돈을 버는 느낌은 정말 그냥 어디 출근해가지고 혹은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그런 부분도 물론 좋지만 뭔가 여기 이게 주는 만족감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만약에 그런 걸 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선택의 기로예요. 돈이냐 아니면은 하고 싶은 것이냐.
그렇죠.
근데 제 생각에는 돈을 따라가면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정말 저희 직군이 아니라 딴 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제일 저는 좋지 않나. 근데 하고 싶은 걸 하는데 어느 정도 각은 나와야 돼요.
음,
<laughs> 예. 어느 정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렇죠.
이거를 하고 파고들었을 때 조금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금전적이든 아니면 만족감이든 나올 수 있을 것이냐를 잘 보고 가는 게, 그리고 하고 싶은 걸 하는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그쪽으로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작가님이 생각하시기에는 뭐 돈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인생을 사는데 돈을 쫓는 것보다는 자신의 꿈을 뭔가 쫓아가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